자, 인수분해가 바르게 된 것을 모두 고르면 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1번부터 한번 살펴보죠. 자, 공통인수 존재하나 봅시다. 2라는 것을 공통으로 빼낼 수가 있네요. 모두 들어있으니까요. 자, 그 다음에 여기는 x라는 놈이 공통으로 또 들어있네요. 그래서 이 식을 이렇게 쓰자고. 1번 식을 2x 마이너스 여기 6을 2 곱하기 3이라고 쓰자고. 2 곱하기 3 곱하기 xy 6xy를 이렇게 쓴 거예요. 2하고 x를 빼내기 위해서. 그래서 여기에서 2하고 x를 지금 빼내자고요. 2하고 x를 맨 앞으로. 그래서 빼내시면 자, 2x를 빼내는 거죠. 그쵸? 그럼 여기는 1만 남겠죠. 그럼 얘랑 곱하면 2x가 되는 거니까. 자, 마이너스 얘하고 얘를 빼냈어요. 그쵸? 그러면 남는 것은 3y. 그래서 2x 마이너스 3y로 인수분해 돼야 돼요. 2x 1 마이너스 3y. 여기 플러스가 아니에요. 그쵸? 마이너스로. 그래서 올바르게 되어 있지 않습니다. 틀린 게 되어 있죠. 자, 그 다음에 이제 2번 보시면은 누가 <coughs> 공통으로 있어요? 3이라는 놈이 존재할 수 있네요. 마이너스 3. 그쵸? 그래서 빼보시면요. 마이너스 3x 마이너스 6을 3 곱하기 2라고 쓰자고요. 여기 6을요. y. 그래서 마이너스 3을 빼면 여기 마이너스 3을 뺀다고요. 그러면 여러분이 맨 앞으로 뺄게요. 마이너스 3을 빼면 여기는 x가 돼야 되겠죠. 플러스가 돼야 되죠. 요만큼 뺐으니까 그렇죠? 2y가 되겠네요. 그래서 마이너스 3을 뺐으면 x 플러스 2y 얘도 틀렸네요. 여기 플러스가 돼야 돼요. 그렇죠? 이렇게. 자, 그 다음에 3번 보기를 보겠습니다. 3번. 자, 마이너스 2x의 제곱 4x. 혹시나 해서 그런데요. 여러분이 이걸 인수분해를 다 하려고 하는 것도 중요한데요. 결국에는 이쪽 오른쪽과 왼쪽 다항식이 서로 같아야 되는 거잖아요. 여러분 이거를 전개를 하는 게 더 빠르겠죠. 전개를 해서 이 식이 나오면은 옳게 인수분해 된 거예요. 그렇죠? 근데 저는 이제 연습을 하기 위해서, 인수분해 연습을 하기 위해서 인수분해를 계속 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제 요거를 공통인수를 빼내야 되는데 누가 있냐면 2라는 놈을 공통으로 있으니까 뺍시다. 2라는 놈을 먼저. 그쵸? 그러면 마이너스 x의 제곱 플러스 2x가 돼야 되겠죠. 이거 전개하면은 우회식이 되는 거니까. 그쵸? 그 다음에 여기 공통으로 x가 존재하네요. 그쵸? 그래서 2배 x, x 빼면 마이너스 x 플러스 2인데, 자, 여기 부호를 바꿔주기 위해서 마이너스 x 플러스 2를 부호를 이렇게 쓸 수 있어요. 마이너스 빼고 x 마이너스 2라고요. 그쵸? 이 마이너스 뺄 거예요. 여기서 빼내면, 마이너스 빼내면 마이너스 2x x 마이너스 2. 얘가 인수분해 된 거네요. 됐죠. 올바르게 되어 있네요. 그래서 3번은 올바르게 인수분해가 된 겁니다. 3번. 자, 모두 고르라고 했으니까 계속 할 겁니다.
자, 2x, y 마이너스 8x. 2x가 공통으로 존재하네요. 그쵸? 그래서 2x를 빼면 여기 y가 되고, 여기는 뭐가 돼야 돼? 마이너스 4. 그러면 전개하면 마이너스 8x가 되는 거잖아요. y 마이너스 4인데 y 플러스 4로 돼 있죠? 틀린 거네요. 얘도 틀렸어요. 자, 다음 마지막 5번. 자, 얘 5x 도 존재하네요. 5x의 제곱 플러스 10x니까요. 10x는 2 곱하기 5x, 2 곱하기 5x. 그래서 5x를 뺄 겁니다. 5x를 빼면 여기는 x만 존재하겠죠. x 플러스 5x 나갔으니까 2가 존재하겠죠. 이렇게 인수분해 되는 거 맞죠? 그래서 3번, 5번.